합장하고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조상 잘 만나야 복을 받는다. 예전 어른들이 술자리에서 혹은 친척 모임에서 흔히 하던 말이죠. 근데 가만히 보면 꼭 조상 탓만 할 수 없는 일이 참 많습니다. 오늘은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업, 그리고 우리가 풀어가야 할 수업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듣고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내 인생, 내 자식, 내 손주에게까지 이어지는 문제니까요. 옛날에 한 마을에 집안이 둘 있었습니다. 한쪽은 대대로 화목하고 늘 복이 넘쳤습니다. 반면에 다른 한쪽은 늘 불행이 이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술에 빠져 일찍 세상을 떠나고 자식은 병으로 고생하고 집안은 늘 싸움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안은 조상 업보가 세구나. 대물림 되는 거야. 이 소리를 듣던 아들이 너무 억울해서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그런데 왜 제 집안은 이렇게 불행합니까? 조상의 죄까지 제가 짊어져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아들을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씨앗은 뿌려진 땅에서 싹이 트고 열매를 맺는다. 조상이 지은 업도 씨앗처럼 후손에게 영향을 준다. 하지만 그 씨앗을 가시덤불로 키울지 향기로운 꽃으로 키울지는 너의 몫이다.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조상의 업은 분명히 후손에게 영향을 줍니다. 마치 나쁜 기운이 집안 공기처럼 흐르는 거죠. 그런데 그걸 어떻게 바꿀지는 결국 내 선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집안에 늘 욕설과 다툼이 가득하다면 아이가 뭘 배우겠습니까? 분노가 대물림되죠. 하지만 한 세대에서라도 마음을 바꿔서 따뜻한 말, 감사하는 말을 한다면 그 순간부터 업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업을 정화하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상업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로 알려주셨습니다. 첫째는 공덕입니다. 기도하고 경을 읽고 남을 돕는 마음이 조상에게 회향됩니다. 옛날부터 49재, 천도재가 왜 있었겠습니까? 돌아가신 분에게 밝은 길을 내어드리기 위함이었죠. 그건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후손이 지은 선업을 조상에게 돌려드리는 수행이었습니다.
둘째는 내 마음을 바꾸는 겁니다. 원망을 붙잡고 있으면 그 기운이 또다시 흘러갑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죠? 성질은 유전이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피 때문이 아니라 습관 때문입니다. 조상이 화를 잘 냈으면 그걸 보고 자라면서 그대로 이어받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끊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셋째는 후손을 위한 선업입니다. 내가 지금 짓는 공덕이 자식과 손주에게 흘러갑니다. 작은 보시 하나, 남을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 절 한 번의 공덕이 후손에게 복으로 이어집니다. 옛날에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가난해서 먹을 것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쌀 한 줌을 덜어 절에 보시했습니다. 사람들은 혀를 찼습니다. 쌀이 아까워서 어떡하냐. 너희 집은 더 가난해질 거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아들의 삶은 점점 나아졌습니다. 손주에 이르러서는 번창하고 건강하게 자라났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작은 선업이 대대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조상의 업은 결코 피할 수 없는 족쇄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그 족쇄는 사슬이 되기도 하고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 내 삶이 꼬였다고 느끼십니까? 자식이 힘들게 산다고 걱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조상을 원망하는 대신 작은 기도 하나라도 올리십시오. 불평 대신 감사의 말을 내뱉어 보십시오. 그 순간부터 흐름이 달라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상의 업이 내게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너의 지금의 마음과 행위가 더 큰 힘을 지닌다. 여러분, 결국 업은 씨앗입니다. 조상이 심은 씨앗이 내 안에 들어왔다 해도 그걸 어떻게 키울지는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두운 씨앗을 빛으로 바꿀 수도 있고 다시 어둠으로 키울 수도 있죠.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족쇄에 묶여 살지 마십시오. 대신 보이지 않는 축복을 자식에게 물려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해야 할 가장 큰 공부이자 후손에게 남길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기원.